자, 라타슈는 여기까지고 다음 리시브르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음은 리시브르입니다. 도멘 드 라 로마네 콩티는 3.51헥타의 리시브르를 소유하고 있는데요. 총 8개의 plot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먼저 5개의 plot은 레 리시브르 남쪽에 위치하고 있으며 크기는 1.2972헥타입니다. 이 구획은 이제 로마네 콩티와 라로마네와 맞닿아 있고, 두 번째 plot은 레 리시브르의 북쪽에 위치하고 있는데 두 개의 plot으로 나누어져 있으며 크기는 1.2768헥타입니다. 마지막 한 개의 plot은 단일 면적으로는 가장 큰 사이즈로 레 베루알 우 리시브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사이즈는 0.937헥타입니다. 그리고 포도나무의 평균 수령은 약 50년 정도이고요. 포도나무의 상태에 따라서 새로 포도나무를 식재한다고 합니다. DRC는 1855년에 리시브르를 처음 구입을 하였는데요. 이 당시 오너가 바로 뒤보 블로셰였습니다. DRC의 리시브르는 피노누아가 지닌 우아함과 파워를 모두 겸비한 와인이에요. 개인적으로는 24개의 빈티지를 testing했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제 66, 71, 90, 99, 05, 09, 2010, 2015 빈티지가 최고의 퍼포먼스를 보여주었으며, 리시브의 평균 가격은 약 한 5,300불을 상회하기도 하고 빈티지에 따라서는 9,000불을 넘어가기도 합니다. 아주 좋은 와인이에요. 뭐 자이의 리시브르, 그 다음에 DRC 리시브르, 르루아 리시브르 세 개가 리시브르의 끝판 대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자, 다음은 로마네 생비방입니다. 도멘 드 라 로마네 콩티가 소유한 로마네 생비방의 경우에는 이제 마레 몬주 가문에서 소유한 5.2858헥타의 포도밭을 1966년에 임대하면서 그 역사가 시작되었으며 1988년에는 포도밭을 직접 구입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즉 첫 번째 빈티지가 1966 빈티지입니다. 포도나무의 평균 수령은 역시 이제 한 50년 정도 되고요. 포도나무 상태에 따라서 식재를 하고 있고, 파워와 스케일, 거기에 집중도까지 지닌 아주 매력적인 와인인데요. 약간 남동생 이미지, 수영 선수를 떠올리는 이 군살 하나 없는 탄탄한 바디감이 돋보이는 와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와인은 빈티지에 따라서 최소 15년에서 20년 정도의 cellaring이 필요하고요. 장기 숙성이 되면 50년 이상도 숙성이 가능한 와인입니다. 개인적으로 DRC의 로마네 생비방은 23개의 빈티지를 testing하였으며 첫 번째 빈티지인 1966년 빈티지를 필두로 85, 90, 91, 96, 99, 02, 03, 05, 09, 2010, 12, 15 빈티지가 최고의 퍼포먼스를 보여주었습니다. 로마네 생비방의 평균 가격대는 약 4,000불대를 상회하고요. 빈티지에 따라서는 6,000불을 상회하기도 합니다. 리시브르하고 사실 DRC가 로마네 생비방 출시하는 가격이 똑같거든요. 근데 사실 시장에서 리시브르가 좀 더 비싸게 판매가 되고 있는데 사실 출시 가격은 똑같아요. 엑셀라는.
매력적인 와인이에요. 로마네 생비방 르루아가 이제 DRC에서 밀려나면서 이제 작심하고 만든 게 로마네 생비방하고 루시브르예요. 그래서 사실 두 개를 비교하면 두 와인 다 아주 뛰어난 와인이지만 사실 지금은 르루아가 훨씬 비싸거든요, 가격 자체는. 근데 사실 퀄리티 차이는 그렇게 많이 나진 않아요. 자, 다음은 그랑 에세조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DRC는 3.53헥타의 그랑 에세조를 소유하고 있으며 포도나무의 평균 수령은 약 50년 정도이며 평균 가격은 약 한 3,900불 정도 돼요. 개인적으로는 31개 빈티지를 tasting하였으며 그 중에서도 7, 8, 90, 99, 02, 05, 09, 2010, 15, 19 빈티지가 최고의 퍼포먼스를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이 와인은 이제 DRC 특유의 whole cluster가 지닌 이제 우아한 향기와 감미로운 탄닌이 매력적인 와인으로 빈티지에 따라서 최소 10년 정도의 숙성을 시켜야 시음 적기에 들어가지만 뭐 5년 안에 드셔도 충분히 매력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에세조와 비교해서는 조금 더 두툼한 body감과 파워를 지니고 조금 더 남성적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게 약간의 체급 차이인데 자동차로 치면 3 시리즈와 M3의 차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랑 에세조가 M3, 그냥 에세조가 이제 3 시리즈, 그 정도 보시면 돼요. 자, 다음은 에세조입니다. 도멘 드 라 로마네 콩티는 약 4.67헥타의 에세조를 소유하고 있으며 포도나무의 평균 수령은 약 50년 정도입니다. DRC는 이제 에세조 두 개의 climat에서 생산된 포도를 사용하고 있는데 약 90%가 레 플레레르에 위치하고 있고 나머지 10%는 이제 클로생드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평균 가격은 약 한 3,500불대이고요. 사실 이 와인이 예전엔 가성비로 최고였어요. 제가 DRC를 처음 tasting하기 시작한 2005년 당시만 하더라도 2005년 에세조 그때 처음 tasting 했었는데 그때 국내에서 20만 원이면 샀어요. 업장 공급가가 20만 원대 초반, 그러니까 소비자 가격이 30만 원 중반이었으니까 뭐 2002, 2004 이런 것들. 그리고 딱 10년 전만 하더라도 미국에서도 2015년에 2010 빈티지가 600불 정도는 구입이 가능했어요. 그리고 레스토랑 가면 500, 600불이면 마실 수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2015년 빈티지가 한번 출시되면서 가격이 팡 한번 뛰었고 2019년 빈티지가 되면서 또 한번 뛰었고, 그래서 지금은 뭐 미국에서도 아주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것도 2000불 초반 정도예요. 개인적으로는 32개의 빈티지를 tasting하였고 그 중에서도 78, 85, 90, 99, 02, 05, 09, 10, 15, 19 빈티지가 최고의 빈티지로 손꼽으며 제가 아직 tasting을 하지 못했는데 2020 빈티지가 그렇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이 와인이 뽕 따으면 향이 진짜 예술이에요. 땅 땄을 때 향이 그 whole cluster가 지닌 매혹적인 향기를 아주 멋지게 표현하는데, 이번에 제가 2019 빈티지는 비밀이아님과 파리에서 먹었어요. <laughs> 꼬라뱅고.
한 잔에 180유로인가? 근데 90ml야. 나쁘지 않잖아요. 어쨌든 이 와인은 빈티지에 따라 최소 10년 이상의 숙성이 필요하지만 출시하고 2, 3년 안에 드셔도 아주 매력적인 와인입니다. 그래도 뭐 숙성을 해야 그 진가가 드러나겠죠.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정말 기억에 남는 에세조가 2004 빈티지예요. 진짜 어려웠잖아요. 2004는 제가 한 5번 정도 tasting을 했었는데 신의 물방울 작가인 아기다다시 남매와 일본 집에서 같이 한번 tasting하기도 했었거든요. 너무 좋았어요. 그때 제 와인과 사람 책 쓰면서 일본에 놀러 갔었던 적이 있는데 그때 아주 좋은 시간 보냈습니다. 자, 다음은 꼬르똥입니다. 유일하게 꼬뚜드 본에서 생산되는 와인이죠. 2008년 11월 도멘 드 라 로마네 콩티는 꼬르똥 언덕에 위치한 도멘 프랑스 플로롱 드 메로드, 거기 상속인한테 그 꼬르똥의 3개의 그랑 크루밭을 임차하게 되었습니다. 가장 큰 포도밭이 꼬르똥 브레상트가 1.19헥타고요. 그 다음에 0.57헥타인 클로드 로이, 그 다음에 0.51헥타인 꼬르똥 레나르드를 임대를 하게 되었는데, 구획들은 이제 old vine들이 굉장히 많이 식재가 돼 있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DRC는 이 꼬르똥 3개의 climat에서 생산된 와인들을 다 blending해서 출시를 합니다. DRC 꼬르똥의 첫 번째 빈티지는 2009 빈티지고요. 모든 cuvée 중에서 항상 가장 이른 시점에 수확을 해요. 꼬르똥의 평균 가격은 약 한 3,000불대로 성형이 돼 있는데 이게 2013년에 미국에 출시가 되었거든요. 그 당시 레스토랑에서 1,000불 이하에 마실 수 있어요. 구입가도 그랬었고요. 그 이후 저도 뭐 2010, 2012, 14, 15, 16, 19 빈티지까지 총 7개의 빈티지를 testing했는데 모두 수준급의 퍼포먼스를 보여주었어요. 다만 에세조와 가격이 비슷하잖아요. 그러면 저는 에세조를 더 추천해드립니다. 꼬르똥 치고는 완성도가 아주 높지만은 3,000불대의 와인이라고 보기에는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 제가 이제 2010년에 DRC를 방문했을 때 빌렌한테 물어봤어요. 이제 포도밭 이제 수확이 끝났을 때니까 그 포도밭 관리를 이제 우리가 시작을 했기 때문에 제대로 관리가 되면 세 가지 cuvées 각각 출시할 생각이 또 있다고 그때 말씀을 주셨었거든요. 근데 지금도 뭐 세 개의 포도밭을 blending해서 만들다 보니까 계속 그렇게 가지 않을까 싶어요. 빌렌이 이제 은퇴하셨으니까 사실. 이 와인은 최소 7, 8년 이상의 cellaring이 필요하며 빈티지에 따라서는 뭐 12년 정도의 cellaring 정도 하면 시음 적기에 들어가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와인 좋아요. 좋은데 DRC 치고는 좀 약하다. 근데 반대로 치면 꼬르똥 치고는 짱이다. 네. 자, 다음은 레뿌띠몽입니다. 도멘 드 라 로마네 꽁띠는 1.405헥타의 레 뿌띠몽을 소유하고 있으며 그들이 소유한 plot은 오레뇨의 북동쪽 그리고 리시브르의 남서쪽 코너에 맞닿아 있으며 대각선으로는 라로마네가 위치해 있습니다. 사실 DRC는 이전부터 이 포도밭을 소유하고 있었지만 다른 와인들과 blending해서 본 로마네 Premier Cru 듀보블로쉐로 생산을 했었죠. 하지만 2018 빈티지는 레 뿌띠몽을 따로 만들기 시작했는데 오직 레스토랑에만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첫 번째 빈티지인 2018 빈티지는 1747병의 와인이 생산되었습니다. DRC는 보통 생산량의 60% 정도를 release하니까 실제로 시장에 풀린 와인이 한 1000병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보통 50%, 60%를 출시하고 나머지는 cellar에 보관을 하거든요. 현재는 2019 빈티지까지 출시되었습니다. 재미난 것은 이게 이제 유럽 레스토랑에서 드시면 1000유로면 드실 수가 있어요. 1000유로 초반, 뭐 비싸도 중반이면 드실 수 있는데 이게 시장에 풀렸던 게 물건이 나오는 거죠. 근데 가격이 무려 10,000불 내외입니다. 저도 2018 빈티지 딱 한 번 tasting했어요. 근데 와인 자체는 뭐 좀 어리긴 좀 굉장히 진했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시간이 필요한 와인이긴 한데 생각해보세요. 이걸 10,000불 주고 드실래요? 에세조를 3병 드실래요?
에세조 3병.
그치. 자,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와인은 꾸베 두보블로쉐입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은 이제 DRC에서 Grand Cru, 예를 들어서 로마네 콩티, 라타슈, 루시브루, 로마네 생비방, 그랑 에세조, 에세조에서 두 번째, 세 번째 수확에서 얻은 포도를 다 blending하는 거예요. 그걸 가지고 이제 고디쇼, 말콩소를 섞어서 이 꾸베 듀보블로쉐를 만들게 됩니다. 이 와인은 1999 빈티지가 첫 번째 빈티지이고 이후 2002, 2004, 2006, 2008, 9, 10, 11, 19 빈티지를 생산하였습니다. 이 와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뭐 한국에서도 99 빈티지 tasting을 했었고 뉴욕에서도 몇 가지를 tasting을 했었는데 이게 레스토랑에서도 제가 2012년, 2013년 그때 보노마나 Premier Cru가 한 500불, 600불밖에 안 했어요. 되게 reasonable한 가격대에 판매되고 있는데 잘 보이기가 쉽지 않죠. 묘목갈이하는 어린 표복을 사용을 하거나 거기서 이제 사용을 하다 보니 뭐 이렇게 되지 않나 싶긴 합니다. 자, 다음은 이제 화이트 와인입니다. 몽아셰를 가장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도멘 드 라 로마네 콩티는 1963년 몽아셰의 첫 parcel을 이제 인수하기 전까지는 레드 와인만 생산을 했었어요. 근데 현재 도멘 드 라 로마네 콩티의 경우에는 몽아셰에만 총 3개의 parcel로 0.6759헥타를 소유하고 있고요. 모두 샤샤뉴 몽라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위로는 이제 슈발리에 몽라셰, 아래로는 이제 바따 몽라셰고요. 해발 높이가 이제 255m에서 270m 정도로 경사도도 6도에서 10도 사이 정도 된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포도밭이 동쪽을 향해 있어서 여름 내내 햇볕을 충분히 받을 수 있는 조건을 지니고 있습니다. 연간 생산량은 이제 뭐 한 2,400, 500병에서 이제 많을 때는 4,000병 정도인데요. 일반적으로 모든 포도밭 중에서 가장 마지막으로 수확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몽아셰 평균 가격은 약 11,000불을 상회하기도 하고 빈티지에 따라서는 15,000불을 상회하기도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이제 69 빈티지를 시작으로 25개의 빈티지를 testing하였으며 그 중에서도 이제 올해 2월에 LA에서 testing한 1978 빈티지를 필두로 88, 96, 05, 07, 08, 2010, 15, 17, 18 빈티지가 최고의 퍼포먼스를 보여줬으며 몽아셰 같은 경우에는 최소 10에서 15년 정도의 숙성이 필요하며 빈티지에 따라서 잘만 숙성이 된다면 50년 이상도 cellaring이 가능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사실 국내에서 2005년, 6년 하더라도 100만 원이면 샀어요. <laughs> 100만 원에 구입한 시절이 있었습니다. 무똥 로칠드 00 빈티지가 DRC 몽아셰보다 비쌌다. 그런 시절이 있었죠. 지금도 프랑스를 잘 찾아다니다 보시면 아직도 DRC 몽아셰 한 3,000유로에 만나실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시장가가 너무 과열돼서 이렇게 오르지 않았나 생각을 해요. 최근 5, 6년 사이에 DRC는 너무 많이 올랐어요. 근데 뭐 화이트 와인의 끝판대장답게 완성도가 아주 뛰어난 와인입니다.
르플레브와 좀 비교했을 때 어떠셨어요?
사실 르플레브는 좋죠. 르플레브도 좋은데 생산량이 워낙 작기 때문에 DRC의 20분의 1밖에 안 되니까 가격이 그렇게 높은 거지. 사실 그런 거랑 비슷해요. 자크 프레데릭 뮤니에와 루미에 뮤지니하고 차이가 크게 나나요? 둘 다 아주 좋은 와인이잖아요. 물론 조금 더 잘 만들긴 하겠 수는 있겠지만 루미에가 둘 다 좋은 와인인데 시장 가격은 10배 이상 나잖아요. 그런 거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면 되나? 10배까지는 안 나, 한 6배, 7배 나겠다. 그러니까 보규에가 뮤지니가 와인 퀄리티가 떨어지나요? 뭐 루미에와 비교하면 좀 떨어질 수 있겠지만 가격 차이가 그렇게 엄청나게 차이 날 만큼 수준은 아니잖아요. 사실 둘이 비슷해요. 근데 스타일이 좀 달라요. DRC는 좀 더 무게감이 있고 좀 더 이런 풍성함을 지니고 있다면 르플레브는 좀 더 하늘하늘한 느낌이고. 근데 제가 예전 앙클라드 르플레브가 만들었던 몽아셰를 testing을 해봤거든요. 뭐 2005년도 그렇고 2010 빈티지까지 testing 해봤고 2014도 testing을 해봤는데 사실은 르플레브의 지금 중흥기를 이끌고 있는 피에르 뱅상이 만든 몽아셰를 안 먹어봤어요. 이 작가님 저하고 르플레브 같이 가서 르플레브들 쫙 먹었잖아요. 몽아셰 빼고 다. 그 빈티지가 피에르 뱅상이 만든 첫 빈티지예요. 2017 빈티지. 아주 맛있던 거. 저한테 I'm sorry, Mr. Lee 라고 했던 수입사가 한국에 일주일 전에 전해줬다.
그런 사연이 있습니다. 어쨌든 르플레브는 그래서 피에르 뱅상이 만든 걸 진짜 먹어보세요. 맛이 어떨까? 그분이 사실 모든 사람들이 그래서 주목을 하는 게 르플레브가 돌아가시고 나서 와이너리가 내려갈 줄 알았는데 오히려 올라갔잖아요. 대단한 분인 거죠, 그 피에르 뱅상. 자, 다음은 바타 몽라쉐입니다. 도멘 드라 로마네 콩티는 0.1746헥타의 바타 몽라쉐를 소유하고 있고요. 1년에 보통 딱 2개 아니면 1개 배럴을 생산합니다. 그러니까 1년 생산량이 300병에서 600병 정도밖에 안 돼요. 이 와인은 이제 private한 용도로만 사용을 되는데 DRC 레이블을 달고 판매된 적은 거의 없어요. 거의 없어요. 처음 일반 고객들한테 선물용으로 나간 게 언제였냐면 피코피라고 해서 와인 모임이 있거든요. 한국에도 몇 분 계시는데 억 단위로 와인을 사야 돼요. 근데 거기서 DRC를 매점 배정을 해주는데 DRC tasting을 팬데믹 때문에 못했잖아요. 그래서 재작년 선물로 아마 바타 몽라쉐가 나왔었다고 하더라고요. 이건 이제 serial number가 붙여서 나오니까 재판매가 거의 불가능하고요. 왜냐하면 그 시장에 나오면 아, 얘가 팔았구나 해서 피코프에서 잘리니까. 그리고 DRC 공식적인 행사에서도 bottle number를 0000으로 붙여서 나와서 만나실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와이너리를 직접 방문하시면 tasting 할 수가 있어요. 바타 몽라쉐는 완만한 경사의 남동향이고 풀리니 부분에 비해서 이제 샤샤뉴 부분은 이제 조금 더 깊은 토양을 지니고 있어서 아주 밝은 컬러를 지니고 미네랄 캐릭터가 아주 좋아요. 그리고 무게감이 있으면서도 complexity를 지닌 매력적인 와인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게 공식적으로 판매된 적이 없기 때문에 시장 가격은 형성이 돼 있지는 않아요. 저는 이제 2010년에 DRC를 방문했을 때 1995 빈티지를 tasting을 했었고, 뉴욕에서 빌렌이 왔을 때 2008 빈티지 단 두 번 tasting 해봤는데 minerality가 아주 좋았어요. 몽아쉐보다는 조금 가벼운 느낌이었고 어쨌든 아주 좋은 와인입니다. 정말 매력적인 와인이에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와인입니다. 바로 꼬르똥 샤를마뉴입니다. 꼬르똥 샤를마뉴의 첫 번째 빈티지는 2019 빈티지이며 약 9,000병의 와인을 생산을 했습니다. DRC는 이제 꼬르똥 샤를마뉴를 2018년 이제 11월이죠. 아스날 구단주 스탠리 크론키가 소유를 하고 있는 보네드 마트레이로부터 2.9헥타를 임차를 하게 돼요. DRC에서 포도밭을 빌려서 만들게 됐죠. 꼬르동 샤를마뉴는 이제 꼬르똥 언덕 위쪽에 위치해 있는데, 이 언덕은 더 많은 석회암 표토를 가지고 있어서 샤르도네가 자라기에 아주 훌륭한 조건을 지니고 있다고 합니다. 꼬르똥 샤를마뉴의 평균 가격은 약 한 7,000불대에 형성이 되어 있으며, 역시 프랑스 레스토랑에 가면 2,000유로대면 만나실 수가 있어요. 개인적으로는 2019, 2020 빈티지를 testing 했었어요. 두 빈티지가 다 완성도가 아주 좋았습니다. 뭐 두툼한 바딜감과 오일리한 유질감, 거기에 이제 폭발적인 미네랄 터치까지 곁들여서 아주 매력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줬는데, 이게 7,000불이라는 <laughs> 금액을 내고 구입하기에는 조금 에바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근데 몽아셰가 지금 뭐 10,000불을 넘어갔으니까 사실. 네. 사실 올해 제가 5월 달에 비조의 꼬르똥 샤를마뉴 2022 빈티지 bottling 된 걸 testing을 했었거든요. 이 와인도 정말 예술이었거든요. 근데 기존에 최고의 꼬르똥 샤를마뉴를 만들고 있는 꼬시드루이와 르루아, 거기에 이제 2019 빈티지부터 DRC가 합세를 했죠. 거기에 이제 2022 빈티지부터 비조가 합세를 했죠. 그리고 이제 르플레브의 정점을 찍은 피에르 뱅상이 작년에 2023 빈티지부터 또 꼬르똥 샤를마뉴를 만들기 시작을 했거든요. 거기에 이제 밀레만까지 해서 이래저래 이제 꼬르똥 샤를마뉴는 최근 가장 핫한 와인 생산지는 분명해요.
전쟁터네요, 전쟁터.
네, 전통터죠.
갑자기 전쟁터가 됐어.
네. 지금 DRC가 7,000불 하잖아요. 얘들이 지금 3헥타에서 1년에 9,000병 만들었잖아요.
네.
그러면 헥타르당 DRC가 보통 1,000병 만들었잖아요. 비조가 0.67헥타거든요. 0.7헥타 정도 될 거예요. 몇 병 만들었을까요?
그래도 한 0.7이면 한 7, 800병 만들지 않았을까?
600병.
어우, 엄청 작네.
르루아도 꼬르똥 샤를마뉴가 수량이 작거든요. 그러면 사실 르루아 꼬르똥 샤를마뉴하고 DRC하고 비교를 한다면 제가 보기에 그렇게 큰 차이가 없어요. 근데 가격은 비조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 시장에 출시되는 순간 제가 보기에는 에세조보다 비쌀 수도 있어요. 네. 왜냐면 600병밖에 안 되니까. 거기에 2022 빈티지 아주 좋죠. 첫 빈티지 버프 붙으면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겠죠. 네. 아, 옛날에 진짜 포도밭을 샀어야 되는데, 옛날에 저희 파운더인 강 대표님하고
그 얘기가 왜 또 나와 지금. 옛날에 아픈 기억, 옛날에 비트코인 같은 거야 이거 지금.
1헥타에 한 파셀 딱 붙어있는 게 12억인가 13억에 나왔었는데 그때 샀어야 되는데 지금은 그게 150억, 내가 보기엔 200억이에도 안 팔 거예요. 그걸 비주한테 빌려줬어야 되는데.
그때 할 걸. 그때 할 걸.
뭐 부르고뉴 밭대기다. <laughs> 밭장사다. 그리고 대신 또 중요한 건 생산자가 중요하다. DRC는 의심할 나위 없는 최고의 생산자입니다. 뭐 뛰어난 생산자들이 포진을 하고 요새 올라오고 있지만 사실 버건디 하면 DRC, DRC면 끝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정도로 최고의 와인을 생산합니다. 아, 그리고 DRC에서 참고로 직원들용으로 와인을 만들어요. 직원용으로 화이트 와인, 레드 와인, 로제 와인 3개를 만들어요. 진짜 맛있어요. 예전에는 DRC에 계시던 분이 한 루트를 통해서 제가 아시는 분한테 그 DRC에서 1년이 끝나면 24병씩 준대요.
직원들.
뭐 화이트 24병, 레드 24병, 뭐 로제 24병 이런 식으로 해서 로제 12병인가 그렇게 해서 준대요. 그러면 그거를 병당 뭐 300유로 정도 주고 사셨대요. 200유로씩 주고. 근데 그분이 이제 그만둬서 그 와인을 더 이상 구입할 수가 없는데, 저도 2009년, 10년, 11년, 12년에 진짜 많이 먹었거든요. 그 라비니아에서 만드는 꼬뜨드 그건 달라요. 직원용은 다 쓰고 남은 진짜 얼마 안 남은 포도들을 쥐어 짜가지고 다 블렌딩해서 만드는데 레이블도 없어요. 대신 코르크만 원래 꼭 DRC 보면 이렇게 LT, RC, E, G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코르크에 중간에 글자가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DRC 코르크 돼 있는데 그게 진짜 맛있긴 해요. 그거 한번 구해서 사주시면 제가 뛰어가겠습니다. 자, 오늘은 부르고뉴 최고의 와이너리 DRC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습니다. 다음에는 또 부르고뉴 최고의 생산자 소개가 남아서 몇 개 생산자를 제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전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인 마시는 아톰 이준혁이었습니다.